자, 여러분들 저희 앞에서 일 편에서 포토샵의 간단한 기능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실제로 표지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누르고 아까 만들었던 그 양식 그대로 파일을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만들었으면은 일단 제목부터 저는 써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누르고 툼 포토샵 교육 이렇게 제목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글자를 적었으면은 다시 이동 도구를 눌러서 위치를 조정해주고요. 크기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했으면 항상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레이어가 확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아까 누끼를 따놨던 레이어들을 가지고 올게요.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누르고 가져올 문서를 클릭한 다음에 다시 컨트롤 V를 누르면은 이렇게 붙여넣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레이어를 가져오시면 되고, 다시 크기랑 위치를 조정을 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레이어가 이렇게 확정이 되죠. 나머지도 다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나머지 누끼 딴 레이어들도 다 가져왔고요. 이제 한번 좀 이쁘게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lt를 누른 상태에서 해당 레이어를 드래그를 해주면은 레이어가 다시 복제가 되고요. 또 레이어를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이 레이어를 이렇게 돌리면서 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레이어를 다 배치를 했는데요. 저, 저는 조금만 더 전체적으로 토마토 레이어들이 오른쪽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레이어들을 한꺼번에 움직일 텐데 이렇게 오른쪽에 레이어 창에서 레이어들을 하나 누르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계속 클릭을 해줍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레이어가 한꺼번에 선택이 되는데 밑에 하단에 보시면 파일처럼 생긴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 레이어가 하나의 그룹으로 묶이게 됩니다. 복잡했던 레이어 창이 이렇게 그룹 하나로 묶이게 되면서 되게 간단해졌고요. 그 다음에 옮기는 것도 한꺼번에 옮기게 될 수 있습니다. 옮기는 거는 마우스로도 옮길 수 있지만 키보드에 있는 방향키를 눌러서 움직일 수도 있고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한꺼번에 조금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위랑 아래가 조금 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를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이렇게 레이어가 복제가 되고요. 이렇게 글자를 다 적었으면 이동 도구를 누른 상태에서 크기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이 박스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글자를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 세로로도 이렇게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글자를 이렇게 휘게 만들 수도 있어요. 잘 사용하면은 굉장히 이쁜 카드 뉴스를 만들 수 있겠죠? Alt에서 다시 글자를 복제해주고요. 투미들 환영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었는데 배경색이 하얀색인 게 조금 아쉽죠? 그러면은 아까 배웠던 전경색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레이어를 복사해주고 박스를 누른 상태에서 색을 전체적으로 이 토마토 색깔과 비슷하게 넣으면 좋겠는데 이 노란색 계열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창을 연 상태에서 밖으로 빼면은 이렇게 스포이드 기능이 활성화가 되거든요. 클릭을 하면은 색을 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색으로 한번 따보겠습니다. Alt Delete 누르면 전경색이 채워지고요. 다시 레이어를 밑으로 보내주면 이렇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글씨 부분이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글씨에 효과를 줄 건데 글씨 레이어가 있잖아요. 여기 오른쪽에 빈 공간을 아무 때나 더블 클릭을 해주면은 이렇게 다양한 효과들이 있어요. 저는 이 중에서 오늘 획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획을 체크 표시를 해주고요. 획을 다시 클릭을 해주면은 이렇게 세부 설정이 있는데 획의 크기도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획 색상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글씨를 복제해 준 다음에 위로 조금만 이렇게 겹치게, 이렇게 비스듬히 겹치게 해주면은 조금 더 글씨가 이 그림자처럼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위아래 글씨들도 효과를 주도록 할게요. 자, 네, 그러면 이렇게 포토샵의 간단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정말 간단하게 표지를 만들어 봤고요. 다 완성을 했으면은 여기 파일을 눌러서 피엔지 파일로 저장하고 싶으면 내보내기 에서 피엔지로 빠른 내보내기를 하시면 되고, 또 이 피에스디 포토샵 파일로 저장을 하고 싶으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컴퓨터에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포토샵을 만지다 보면 기능들은 되게 직관적이어서 만지기 쉬운데 디자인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생각하는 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핀터레스트나 망고보드 이런 곳에서 조금 레퍼런스를 찾아서 시작하시면 좋고, 또 다양한 폰트들은 눈누나 산돌구름 이런 데서 많이 찾아볼 수 있으니까 어, 다른 사이트에서 미리 레퍼런스들을 많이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